십삼 인 대상 장한 어버이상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상, 네. 네.
특별상 부분 상금이 무려 백만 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백만 원. 엄청납니다. 네.
먼저 장한 어버이상 이경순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장한 어버이상 이름 이경순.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빛낸 십삼 인 대상 장한 어버이상에 선정되셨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이 좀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네.
네, 꽃다발이 두 개가 네, 올라왔습니다. 꽃다발 받으시고 기념사진 촬영한 다음에
네, 앞쪽 어머니 앞쪽 카메라 봐주시고요. 네. 우리 이경순 어머니, 네.
네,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백만 원도 잘 보이게끔 세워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자식들한테 잘해준 것이 없어요. 자기들이 스스로 잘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상을 받는다는 것도 부끄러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수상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장한 어버이상 노순덕 어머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노순덕 어머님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귀하는 장한 어버이상 대상자로서 제육 회 대한민국을 빛낸 십삼 인 대상에 선정되어 이 어버이상을 드립니다. 전달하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리시며, 네.
네. 다른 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함께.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네, 꽃다발 올라오시죠. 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리요.
어머님의 은혜는 가히 없어라.
수상 소감을 또 청하도록 해야겠죠.
네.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 전달합니다.
어머니로서 아이들 기르는 건 당연한 건데 아이들이 잘 자라줘가지고 <laughs> 저를 이 자리에 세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를 추천해 주신 여러 사장님들 감사합니다.
네. 장한 어버이상 박명자 어머님, 네, 전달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멋지게 걸어오고 계시는 박명자 어머니.
지금 박명자 어머님들의 지금 따님들이 다 오셨어요. 첫째 딸, 둘째 딸, 셋째 딸 다 나오셨어요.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장한 어버이상 박명자 어머니, 귀하께서도 우리 자녀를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하셔서 자녀를 키우셨기에 이에 장한 어버이상을 증정합니다.
네.
전달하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귀한 상입니다. 장한 어버이상을 수상하고 계십니다.
네, 앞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꽃다발 올라오시죠?
네, 네, 우리 친구분들도 오시고요.
네. 네, 함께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핑크색으로 여기, 여기 누님들이 다 블랙핑크, 블랙핑크 멤버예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서주세요.
네.
네, 앞쪽으로 상장도 보여주시고 또 백만 원도 보여주시고 앞쪽 바라보세요.
네. 네, 정면 카메라 보시고 스마일.
스마일. 네, 눈 크게 뜨시고.
저는 스물여덟에 아바이 저 아빠를 여의고 두 남매를 키웠습니다.
아,
어, 지금까지 부족한데 저보다 더 훌륭한 어머니가 많을 텐데 이 상을 베풀어 주신 우리 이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계기로 인해서 이 큰 상을 주셨으니까 남은 여생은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어, 서미라 우리 어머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환영합니다. 우리 장한 어버이상의 서미라 어머니께서 무대로 올라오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서미라 어머니 기아를 장한 어버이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국제언론인클럽 서울경제연합이 주최하고 주관하고 장애인문화신문이 주최한 제육 회 대한민국을 빛낸 십삼 인 대상의 장한 어버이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전달하시죠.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장한 어버이상 수상자이십니다.
네. 네.
네, 계속해서 꽃다발이 또 올라오고 있고요.
꽃다발도 네, 오늘 모시고 또 무엇보다도 그 현찰 천만 원 같은 백만 원이 주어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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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서미라 어머님. 자, 앞쪽 봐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스마일 좋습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하겠습니다.
마이크 부탁합니다. 네.
대한민국 십삼 인의 조직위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 상을 주신 분께서 참 부끄럽고 쑥스럽습니다. 어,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헌신하고 베풀면서 저희 자녀와 육십이 명의 자녀에게 헌신과 삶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영민 교수님. 네.